이번 시간은 실제 이제 end to end 클라이언트 서버 간에 어떤 통신을 했을 때 실제 데이터, 전달되는 데이터의 크기가 네트워크상에서 어떻게 결정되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플리케이션 데이터하고 MSS, TCP 같은 경우에 그리고 MTU에 대한 정의하고 이제 결정 방식에 대해서 두 편에 나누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뭐 잘 알고 계시겠지만 뭐 네트워크 제가 이 채널을 운영하면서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내용이에요. 실제 네트워크 자체는 이제 서로 모른 상대방들과 데이터를 전달을 주고받아야 되죠. 응용 간에, 어플리케이션 간에. 그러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프로토콜 base다. 전 세계의 어떤 서버에 어떤 응용과도 통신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규칙이라는 걸 따를 수밖에 없고, 그 규칙 중에 가장 중요한 게 OSI 7 layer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OSI 7 layer 중에서도 최근에는 이제 tcpip layer로 훨씬 단순화됐죠. 그래서 일반적인 환경에서 그림을 보시면 클라이언트가 있고요. 이제 서버가 어딘가에 존재를 하겠죠. 네트워크상에. 이제 이 클라이언트하고 이 서버 간에 통신을 해야 되는데 이 통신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복습을 하고, 그 내용 상에서 데이터의 사이즈가 결정이 되기 때문에 그 데이터의 사이즈가 어떻게 결정되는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어떤 통신을 한다고 생각할까요? 클라이언트하고 서버, 뭐 한국이다 보니까 이게 뭐 www.naver.com이라는 웹서버라고 할게요. 이 웹서버하고 이 클라이언트 PC하고 통신을 한다라고 하겠습니다. 일단 각자 통신에 필요한 자원들은 가지고 있다라고 가정을 할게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네트워크 구성을 보면 이 클라이언트는 L2 스위치 역할을 하는 애랑 물리적으로 연결이 되어 있어요. 유선 환경이라고 보면. 그리고 이 L2가 L3 라우터라는 애하고 물리적으로 연결이 되어 있고요. L3 기능을 하는. 그리고 L3를 통해서 이제 어떤 망과 통신하죠. 이 망 안에도 무수하게 많은 L3들이 L2나 L3 그리고 전송 장비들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경로가 결정이 돼서 찾아가는 구조고요. 서버 입장에서 보면 실제 네이버라는 웹서버가 있을 거고요. 그리고 실제 tcpip layer 상에서 좀 쪼개보면 이 서버 안을 들여다볼게요. 이 서버에는 응용을 담당하는 녀석들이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 중에 웹서버 daemon이 있을 거고요. 이 웹서버 daemon은 기본적으로 HTTP 일반적으로 쓴다라고 하고, 이 HTTP라는 프로토콜 자체가 공식화된 프로토콜이에요. 그러다 보니 얘는 통신을 하기 위한 포트가 정해져 있어요. 뭐라고 일반적으로 쓰죠? 예. Destination port를 TCP 상에 80이라는 걸 쓰죠. 그래서 이 80에 대해서는 얘는 항상 열려 있다. 이 소켓을 통해서, 물론 이제 TCP 상에서는 소켓, TCP UDP 상에서 소켓을 통해서 데이터하고 전달되기 위한 어떤 일종의 뭐 네트워크의 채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거를 나중에 이제 연결이 되면 클라이언트와 세션을 맺었다, connection이 연결됐다, 뭐 어떤 네트워크상에서는 flow가 생성이 됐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 비슷한 말이에요. 조금씩은 다르지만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 지금. 그래서 요 안을 들여다보시면 오른쪽 그림 먼저 볼게요. 어플리케이션들이 여러 개가 있고요. 서버가 뭐 서버나 클라이언트가 사용하는 응용들이 많죠. 그 중에 각각의 응용을 이 네트워크상에서 구분을 하기 위해서, 내가 통신하는 채널을 구분하기 위해서 소켓이라는 걸 쓰고요. 이 소켓을 통해서 실질적으로는 TCP/IP layer 중에 TCP에 나 UDP의 포트 번호로 매핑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구별하는 구분자다. 어? 서버의 응용상에서는 네트워크상에서 이 데이터가 들어왔을 때 이 포트로 사용되는 애한테는 웹서버한테 온 통신이구나 하고 데이터를 이쪽으로 전달해 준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볼게요. 먼저 클라이언트가 웹을 통신을 할 때 일반적으로 뭐 여기서 이제 DNS를 통해서 어떤 IP다 라는 것까지는 다 확인이 됐다라고 가정을 할게요. 이전에 TCP 통신을 맺어야 되는데 클라이언트가 웹 브라우저를 열죠. 그리고 www.naver.com을 치게 되면 어플리케이션, 이 브라우저, 이 클라이언트는 웹서버 통신을 위해서 브라우저라는 걸 이용하죠. 뭐 크롬이라든지 익스플로러라든지 엣지라든지 뭐 그 브라우저상에서, 브라우저가 한마디로 얘 입장에서 이용하는 어플리케이션이고 그 안에 데이터가 이제 들어오게 되는 거죠. 이제 connection을 맺기 위해서 요청 패킷을 보내는데 이걸 이제 네트워크로 전달을 해야 될 거잖아요. 이 데이터를 만들었어요. 요청하는 데이터를. 이 데이터가 그대로 내려간다 그랬죠. 그리고 앞에 TCP header라는 걸 붙입니다. TCP header. 이 TCP로 변환을 시킨다는 거예요. 이것도 똑같아요. 이 클라이언트의 이 서버, 뭐 PC 입장에서 이 어플리케이션, 웹브라우저가 지금 사용하는 어플리케이션의 세션을 구분하기 위해서 소켓을 여는 거고요. Destination port는 뭘로요?
이 웹서버가 listen하고 있는 포트를 써야 되겠죠. 80. 웹서버가 받으려면. 소스 포트는요, 자기가 구분하는 구분자로 안 쓰고 있는 포트를 쓰면 돼요. 그게 일반적으로 1024 이후에 하위 포트로 결정이 돼요. 그래서 1025라고 할게요. 하나 더 없다라고 하면 다른 서비스랑 뭐 다른 서비스들은 다른 포트로 구분이 될 수 있겠죠. 이렇게 만들어진 게 뭐다? segment다. 그래서 요 데이터가 이 밑에 하위 layer로 통째로 내려오죠. 그래서 요 앞에 header가 붙는데 뭐가? IP 헤더가 붙는다라고 했죠. 이건 이제 네트워크상에서 routing에 활용되고 어느 어느 경로와 어느 장비를 타고 갈지를 결정짓는 요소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IP는 이제 사전에 DNS를 통해서 확인된 IP 정보, 이 neighbor 웹서버의 주소 IP가 되겠죠. 그걸 뭐 B라고 할게요. 그리고 자기 신의 IP A. 그리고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게 뭐다? 패킷이다. 그럼 요게 그대로 내려와서 앞에 뭐가 붙는다? 이더넷 header가 붙는다. 이 이더넷 header에는 어떤 정보가 있다? MAC address라는 게 있다. MAC address는 어떤 정도다? 내가 이 데이터를 보낼 건데 이제 물리적인 랜 카드를 통해서 스위치로 그러면은 이 스위치가 이 다음에 이 정보를 받아서 이 패킷을 처리할 애가 누군지를 결정짓는 거예요. 한마디로 이 프레임, 이 이더넷이 만들어낸 걸 이제 header가 붙는 걸 프레임이라고 하는데 이 프레임이 누가 받아야 될지를 결정짓는 요소를 여기다 표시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그림상에서는 이 L3 라우터 역할을 하는 놈의 이 인터페이스가 받아야 되겠죠. 그래서 얘가 받을 수 있게끔 얘의 MAC address를 사용한다. 요 과정은 얘 MAC address를 어떻게 찾냐? 뭐 routing하고 ARP 테이블을 뒤져서 찾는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리고 소스 MAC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소스 랜카드의 MAC이 쓰여진다. 이게 프레임이다. 이렇게 전달이 되는데 이게 뭐 이렇게 쭉 중간에 L2 같은 경우는 프레임만 쳐다보고 어디로 보낼지를 결정해서 이쪽으로 보낼 거고요. 이 라우터는 뭐 자기한테 오는 프레임이기 때문에 이걸 받아들여서 프레임 header를 떼고 그 위에 있는 패킷 header의 이 DIP 정보를 보고 어디로 보낼지를 결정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routing이다, 이게. 그리고 forwarding을 하기 위해서 다시 L2 header를 붙여서 다시 보내고 그 과정을 계속 반복해서 얘가 받아서 얘까지 오겠죠. 이 프레임이. 그러면 이 프레임은 아니고요. 예. 이더넷 header는 바뀌어서 계속. 최종적으로 얘의 MAC이 돼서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예.
얘의 이더넷 header로 들어오는 거고, 이더넷 header는 자신의 MAC이 있어야지만 이더넷 프레임이 들어오면 이 DMAC이 자기 거면 받겠죠. 그러면 이걸 떼고 이 IP 헤더를 받는데 자신의 IP겠죠. 뒤에 계속 붙어 있는데 이 IP 헤더도 떼고 위로 올리는 거예요. 그러면 TCP 헤더가 붙어 있을 텐데 여기에 80이라고 써 있을 거고 여기가 1025라는 포트가 돼 있어서 여기 데이터가 있겠죠. 그러면 이 TCP layer상에서 80이라는 포트를 쓰는 소켓이 뭐다 라는 게 결정이 돼 있잖아요. 이미 listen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채널을 통해서 위에 웹서버가 가지고 있는 HTTP 서버한테 보내주는 겁니다. 이걸 떼고 그렇게 하면 이 데이터를 얘가 처리를 하는 거죠. 이제 그렇게 실제 이제 경로가 결정되고 통신하는 방식이 뭐다라고 설명을 드렸고요. 요 과정상에서 TCP 같은 경우는 이제 이 경로상에 그러면 이 데이터, 주고받았던 이 데이터 있죠. 이 데이터의 사이즈가 어떻게 얼마나 많은 데이터를 쓸 수가 있겠느냐 라는 게 이제 뭐 이번 시간하고 다음 시간에 설명드릴 내용이에요. 이게 어떻게 결정이 되느냐. 그러면 일반적으로 이제 TCP 같은 경우는 MSS라는 maximum segment, 최대 보낼 수 있는 사이즈의 값을 결정을 해요. 언제? TCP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handshaking이라는 초기에 TCP connection을 결정하는 과정을 거치죠. 좀 지울게요. 그 과정상에서 양쪽 다 서로 어떤 짓을 하냐. 얘도 데이터를 받아야 되거든. 채널이 맺어지면 segment 상에 그 소켓이 예를 들어 80이고 1025예요. 얘도 80이고 1025. 그럼 이 소스 IP, DIP 간에 이 소스 포트, D 포트를 가지고 하나의 connection이 맺어진 거예요. 이 안에서 데이터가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이 데이터의 사이즈, 자신이 받을 수 있는 최대 maximum 사이즈가 뭐다라고 보내주는 거예요. 그리고 얘도 보내주고 서로 양방향 통신을 해야 되기 때문에 주고받고. 그러면 이 결정되는 데이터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TCP 같은 경우는 이제 received buffer하고 뭐 그 window 사이즈가 있는데 그 버퍼 사이즈하고 MTU 사이즈, 자신이 가지고 있는 MTU 사이즈 중에 작은 값을 전달을 해요. 근데 일반적으로 이제 요즘 제품들은 하드웨어들이 이제 좋아지다 보니까 버퍼 사이즈가 옛날에는 정말 작은 사이즈가 있을 수도 있었는데 이 tcpip 자체의 프로토콜 stack도 나온 지가 꽤 됐기 때문에 버퍼 사이즈는 꽤 올라갔어요. 근데 MTU 사이즈 같은 경우는 MTU가 뭐냐면 maximum transfer unit이라고 그래서 이 MTU는 이 밑에 하위의 layer 상에서 결정이 되는데 이 이더넷 프레임 붙여서 보낼 수 있는 최대 maximum 데이터 사이즈라고 보시면 돼요. 일반적으로 L2의 지금 저희 프로토콜은 대부분 이더넷이라는 걸 쓰죠. 근데 뭐 옛날에는 serial 회선들을 많이 썼을 때는 뭐 PPP, HDLC, Frame Relay, ATM 뭐 많았어요. 이 프로토콜 stack이. 거기에 따라서 maximum transfer unit이 달랐어요. 이거는 이제 실제 10101010이라는 표현되는 데이터를 최초로 받아서 해석하는데 사용하기 위해서 정해놓은 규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송 프로토콜마다 다르다. 이더넷은 잘 알고 계시듯이 얼마죠? 1500바이트죠. 예. 일반적으로. 뒤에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1500바이트보다 MTU 자체, 물리적인 MTU 자체는 1500바이트인데 다른 이유 때문에 1500바이트를 다 못 쓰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어요. 그건 뒤에 설명을 드리고요. 근데 이 사이에 어떤 망이 될지 모르기 때문에 이 일반적인 그림상의 환경이라고 하면 MSS에 의해서 결정되는 값은 뭘까요? MSS 값은 MTU 사이즈에서 이 IP header 그리고 TCP 헤더를 뺀 나머지가 되겠죠. 그래서 1460이 되겠네요. 일반적으로 이 그림상에서는 MSS 값은 1460이 될 거예요. 예. 1460으로 알고 최대 maximum 사이즈가 데이터 이 응용단에서 만들어지는 게 양쪽 다 1460이 되겠죠. 그래서 처음에 뭐 HTTP 같은 경우는 get 뭐 index.html 옛날식으로 하면 뭐 그렇게 해서 뭐 데이터를 쭉 이제 서버 입장에서 보내는 데이터가 많을 텐데 보내는 데이터가 아무리 많더라도 TCP 단에서는 segment가 얼마로 된다? 1460으로 다 쪼개져서 여러 번 보내야 된다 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그렇게 MTU 사이즈, MSS 사이즈가 어떻게 결정되고 의미가 뭐다는 걸 설명을 드렸습니다. 근데 이제 만약에 MTU 사이즈보다 높은 데이터 중간에 예를 들어 얘가 이제 이 구간, 자신이 알고 있는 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이 구간에 의해서 MS 사이즈가 결정이 되는데 사실은 네트워크 단에서는 얼마로 이 사이에 여러 구간을 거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사이의 구간 중에 MTU 사이즈가 뭐 1000인 데도 있을 거고요. 더 작은 데도 있을 수 있잖아요. 어떤 이유 때문에. 그걸 이 실제 지금 MSS 값을 negotiation하는 두 당사자는 모르는 거예요. 모르는 상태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인터페이스가 그냥 이더넷이기 때문에 1460까지 보낼 수 있을 것 같다라고 판단하고 보내겠죠. 근데 중간에 이런 상황이 발생하면 만약에 이 중간에 지나는 어떤 라우터 사이가 뭐 serial 구간이라든지 아니면 다른 프로토콜을 쓴다든지 해서 이 사이가 MTU가 1000이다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때는 이 IP 헤더가 가지고 있는 값을 먼저 봐야 돼요. IP 헤더상에 DFBit이라는 어떤 비트가 있어요. IP 헤더가도 프로토콜이기 때문에 스펙이 IP 버전 4 같은 경우는 딱 정해져 있어요. IP address 외에 어떤 값들을 표기하는 게 있는데 그 중에 DFBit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뭐냐? Don't fragment. Fragmentation이라는 걸 할 거냐 말 거냐. DFBit이 제로면 fragmentation이 돼서 처리가 돼요. 누가? 라우터가. 라우터가 받으니까요, 패킷은. 그럼 라우터가 fragmentation 한다는 뜻은 쪼갠다는 뜻이에요. 얘는 얘 입장에서 다시 한번 좀 그려볼게요. 예. 이 라우터하고 이 사이가 1000바이트밖에 처리를 못해요. 그러면 얘가 1460에 1500바이트 이제 MTU를 가진 애가 들어온 거잖아요, 지금 바이트가. 그럼 나는 1000바이트밖에 못하면 일반적으로 1500 쪼개야 될 거잖아요. 그죠? 그렇게 쪼개서 보낸다. 그러면 다시 얘가 그걸 조합해서 뒤로 넘겨주는 거예요. 그 과정상에서 이슈들이 꽤 많죠. 어떤 문제들이 있냐? 라우터가 일단 성능을 더 쓰는 거죠. 쓸데없이. 그리고 기본적으로. 그리고 path가 뭐 여러 군데다. routing path가 패킷별로 정해질 수도 있거든요. 이 중간에 경로가 하나가 아니고 여러 가지 경로를 통해서 갈 수가 있어요, 상호. 그럴 때 뭐 중간에 loss가 하나라도 발생을 하면 어느 구간에서 문제가 생겨서 경로가, 그러면 그 모든 쪼개진 패킷들을 다 못 쓰는 거예요. 조합을 할 수가 없잖아요. 표시가 1번, 2번, 3번 이렇게 쪼개진 게 표시가 돼서 돌아와서 다 조합해서 보내야 되는데 중간에 한 번이 빈다 라고 하면 다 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재전송이 이 응용상에서 또 발생을 하겠죠. 그래서 성능에 대한 이슈. 그 다음 또 보안에 대한 이슈가 커요. Fragmentation이 되면. 이 보안이라는 게 보통 방화벽이나 라우터 같은 경우에서 ACL을 뭐 사용하거나 방화벽 룰을 사용하는데 일단 fragmentation이 되면 이 관련된 공격도 많고요. 그 fragmentation 된 패킷에는 뒤에 쪼개진 패킷들에는 TCP 정보가 없어요. 포트 정보가. 보통 일반적으로 저희가 이제 보안 정책을 매길 때 ACL 같은 걸 걸더라도 뭐 어떤 어떤 IP에서 어떤 어떤 소스 포트, 어떤 어떤 destination 포트에 대해서는 막아라. 뭐 이렇게 정의를 하잖아요. 근데 뒤에는 볼 수가 없어요. 볼 수. 정보가 일단 안 보여. 없어. TCP 헤더에 대한 정보가. 이 왜냐면 조합해서 보내서 그 다음번에 확인이 돼야 되기 때문에. 뭐 그런 이슈. 뭐 그런 이슈들 때문에 fragmentation은 가급적 지양을 하고 있다. 어떻게? 어떻게? 그래서 요즘은 일반적으로 소켓 프로그래밍 하거나 일반적인 OS나 응용상에서 다 Path MTU Discovery라는 방식을 써요. 이게 뭐냐? 중간에 이런 라우터들이 건너서 간다라고 할게요. 그럼 여기가 뭐 예를 들어 1000바이트다, 아까처럼. 이 DF bit을 보낼 때 IP 헤더에서 만들어 보낼 때 1로 set을 하는 거예요. 1로. 1로. 그러면 이 말은 뭐냐? Fragmentation 하지 마라는 뜻이에요. 그 말은 뭐냐? 버리란 뜻이에요. 버리란 뜻. 그러면 얘가 이렇게 패킷이 1500바이트 이상으로 들어왔어요. 근데 자기가 보내야 될 때는 MTU가 1000바이트야. 못 보내죠. 쪼개려고 봤더니 쪼개지 말래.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버려야지. 버리고 무슨 짓을 한다? 거기서 가장 중요해요. 버리고 거꾸로 뒤로 보내줘요. ICMP라는 프로토콜 이용해서 얘한테 뭐라고? 야, 너 패킷이 너무 커. 데이터 너무 커. 좀 줄여 보내. 요렇게. 그렇게 하면 얘가 받아서 좀 줄여서 보내야 되겠네. 줄여서 보내서 여기를 지나갈 수 있게. 그래서 end to end 간에 아, 만약에 다른 구간이다. 여기만 1000바이트고 1500바이트다라고 하면 1000바이트로 통신을 하는 이제 실제 connection이 만들어질 수 있겠죠. 그게 Path MTU Discovery고요. 요 관련된 이야기는 2편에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그림을 아예 설명 안 드렸네요. 네. 요 그림 참조해서 위치가 어떤 값이다, MTU나 MSS의 의미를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